생태관광의 진수인 2015 세계자연유산 제주 거문오름 국제트레킹이 지난 8일 개막식을 시작으로 10일간의 향연을 마무리하며 대단원의 막을 내렸습니다. 개막식을 축하하기 위해 전국 국악경연대회에서 대상을 수상한 양지은 씨와 종합예술인 홍서범 씨가 참석해 행사의 흥겨움을 한층 고조시켰습니다.
검은 오름아 말 물어보자. 세계 자연유산 거문오름 국제 트레킹이 성황리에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제8회 거문오름 국제 트레킹 파이팅!
대한민국의 대표 트레킹 코스가 되고 있는 이 거문오름 국제 트레킹 대회가 선운리 주민들과 그리고 자연유산 해설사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로 지금 상당한 궤도에 올라 있습니다.
2007년 유네스코 자연유산 등재 이후에 이 거문오름 국제 트레킹 행사가 많은 분들에게 알려주고 또 사랑을 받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그 한국형 생태관광 10대 모델에도 선정되어서 대표 명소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오늘 이 검은 오름이 만들어낸 자연의 신비를 느껴보시고 또 몸과 마음이 힐링이 되는 그런 좋은 시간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올해로 8회째를 맞는 거문오름 국제트레킹은 정부가 지정한 한국형 생태관광 모델로 국내외 명사들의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탐방 코스는 거문오름 정상부의 9개 봉우리를 순환하는 탐방로인 태극길 코스와 용암길 코스로 나눠졌습니다.
공기도 너무 깨끗하고 날씨도 좋고 이 땅도 너무 예쁘고 너무 좋아요. 그래서 너무 행복하죠?
너무 행복해요.
행사 기간 동안에만 한시적으로 개방한 용암길 코스는 행사의 마지막 날까지 탐방객들에게 원시곶자왈의 신비로운 모습을 보여주며 내년을 기약했습니다. 트레킹 행사와 함께 각종 부대 행사도 열려 탐방객들의 발길을 붙잡았습니다.
거문오름 국제트레킹 인증샷을 비롯해 펜던트 제작, 천연염색, 에코공예 등의 체험 코너와 함께 유산지구 마을에서 마련한 각종 시식 행사와 체험 행사는 탐방객들의 눈과 입을 즐겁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연을 접할 수 있는 걸 애들한테 남겨주고 싶어가지고요. 좀 이렇게 찾던 중에 그래도 세계 자연유산으로 등재된 거문 오름으로 선택했는데 공교롭게 오늘 행사 기간 첫날이어서 이런 또 행사가 이벤트가 있다 그래서 좀 애들을 6시 반부터 <laughs> 깨워가지고 1시간 차 타고 왔습니다.
세계 자연유산의 근원지인 거문오름 일대에서 펼쳐진 이번 국제 트레킹 행사는 국내외 관광객이 대거 방문해 원시 곶자왈의 독특한 식생과 생태 지질 자원을 유감없이 만끽하는 기회의 장이 됐습니다.